이게 그게 아니라 제가 잠시 너무 분량이 많아져서 그냥 잠깐 두 편을 나누려고 한 거예요. 일단 이제부터 할게요. 분량이 너무 없어지기 때문에. 나 피 없어. 잠깐만, 나 피 없다. 그리고 내 목숨을 바쳐 농기! 안돼, 너가 해. 그래, 피 없어. 피 지금 꽤 생겼어요. 응, 안 맞아. 아니. 와, 나 피 일 남았어. 봤어요, 여러분? 피 일? 피 일 남았어, 진짜. 라라라라라. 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라바라바라바. 응, 안 맞고요. 그거 하나 알아도 넌 언제나 앞서간다고! 일단 여기 돌아서 갈게요. 어. 아, 아쉽다. 애들 진짜 잘하는 애들, 저 애들은. <coughs> 저부터 코로나는 아닙니다. 성별 진료소 안 가도 돼. 병원에서 아니래. 걱정 마세요, 여러분. 그냥 목김침 한 거야. 목김침. 목김침. 수풀 안 됐고요.
네, 좋아요. 몇 명만 더 이기면 돼요. 그러면 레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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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. 일단 부금 틀어볼까? 부금 안 하고요. 이제 어, 타라 있어. 레전드 신화. 얘 궁극이 꽤 괜찮거든. 궁극 뭐 어쩌라고? 응, 어쩌라고. 일단 이번에는 그렇게 쉬울 거지 않아요. 제가 지금 트로피가 많아져서 점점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나고 있는 거지. 근데 내 친구 언제 트로피를 거의 한 몇 천씩이나 깎였었대요. 거의 한 일, 이만 됐는데 지금 한 사천 정도나 되나? 와, 궁극으로. 어, 이거 타라 여기서 좋겠다. 궁극으로 여기 빨아들여서. 아니, 궁극, 아니, 궁 헛됐잖아. 뭐 어쩌라고. 뭐 어쩌라고. 아씨. 쉣! 응, 내 몸 있어? 못하지 않아요, 저. 완트롤이나 이러시는 분들 있는데 님들이 더 트롤? 응, 님들이 더 트롤. 네, 구독은 눌러줘. 그래, 지금 제 옆에 이런 말이 있어요. 뭐 어쩌라고 이러시는 분이 있는데 그럼 강퇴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 어쩌라고? 일단 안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다 부러지죠? 오버타임. 어쩌라고. 어쩌 어쩌. 아, 아니!
아, 아 그래도 이거 브롤라를 나와주면 참는다. 어? 아, 이백이라도 나온 게 어디야, 보너스. 레벨업이라도 시켜줄게. 일단 이번 영상 마치지 말고 이 친구를 대표로 만들어줄까? 강등. 너, 너, 내가 강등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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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방은 안 돼. 추방만은 안 돼. 아, 그냥 한, 그냥 장로로 해주고, 왜냐면 제 구독자님들이 오시면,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다면, 여기 님, 이거 있을 것 같아. 님, 음, 뭐, 레온 있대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